자, 이번 강의에서는 운영체제의 커널에 대해 좀 더 깊게 살펴보기 전에 주소 공간이라는 개념과 실행 모드라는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 프로그래밍 운영체제에서는 주기억장치인 메모리에 다수의 프로그램들이 동시에 실행되어지는 그런 구성을 갖고 있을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주로 사용되어지는 대부분의 운영체제 역시 다중 프로그래밍의 한 부류인 C분할 시스템의 운영체제를 사용을 하고 있죠. 따라서 현재 수행 중인 다수의 프로그램들이 직접 컴퓨터 자원에 접근하는 것을 허용하게 되어지면 각 프로그램들 간에 다수의 자원들을 서로 사용을 하기 위해 충돌이 발생되어지거나 혹은 부적절하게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되어지는 부분들을 훼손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프로그램이 실행되어지기 위해 적재되어진 메모리의 특정 영역 값들을 함부로 훼손시켜서 변형시켜버리거나 혹은 불법적으로 참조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이 발생되어지거나 혹은 보조기억장치에 저장되어진 다른 프로그램에서 생성되어지는 파일의 내용들을 함부로 접근해버리게 되어지는 일이 일어날 수 있겠죠. 뭐 심지어는 응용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면서 그 자신이 수행되어지기 전부터 메모리에 존재하는 커널이 적재되어진 메모리 영역의 내용들을 훼손해버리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다중 프로그래밍 운영체제 환경에선 각 응용 프로그램들이 현재 시스템의 자원을 직접 접근하는 것은 허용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현재 시스템의 자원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은 운영체제의 핵심 코드인 커널에게만 부여해주고 모든 응용 프로그램들은 자원 접근이 필요한 시점에 커널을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어요. 더불어서 CPU가 접근할 수 있는 주소 범위를 나타내는 개념으로 메모리 주소 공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자, 이 메모리 주소 공간을 사용자 주소 공간과 커널 주소 공간이라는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구성을 해놓고, 사용자 주소 공간에는 오로지 응용 프로그램만 적재할 수 있도록 하고 커널 코드들은 커널 주소 공간에 적재하는 것으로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CPU의 실행 모드 역시 사용자 모드와 커널 모드로 분리를 하고, 사용자 모드 환경에서는 단순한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하되 커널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사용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바로 시스템 호출이라는 것을 통해서 커널 모드로 전환하고 이후 커널에서 제공되어지는 커널 코드들을 실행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용자 모드에서는 커널 코드를 접근을 하게 되어지면 오류 상황으로 간주해서 해당 응용 프로그램을 강제 종료하도록 하고, 커널의 코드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운영체제에서 제공하고 있는 시스템 호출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만 허용을 해주도록 해서 좀 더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동시 수행되어지고 있는 다수 응용 프로그램이 특정 자원에 접근하고자 한다 하더라도 그 중재와 관리를 운영체제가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주소 공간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주소 공간이라 하면 CPU가 접근하는 주소의 범위를 가리키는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실제 메모리의 주소 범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 가장 기본적으로는 CPU가 직접 메모리 주소를 통해서 접근할 수도 있지만, 뒤에서 구체적으로 다시 배우기는 하겠지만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에서는 CPU가 메모리 주소를 가지고서 직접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CPU가 접근하는 논리적인 주소 영역이 있고 그것을 논리 주소 공간, 좀 간단하게는 주소 공간이라고 표현을 하자라는 거예요. 자, 이런 주소 공간은 다시 사용자 주소 공간과 커널 주소 공간으로 다시 나뉘어지게 되어지는데, 우리 교재에서는 user space, kernel space에서 사용자 공간 그리고 커널 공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러면 마치 물리적인 메모리의 특정 공간을 나타내는 것처럼 좀 헷갈릴 염려가 있어서 좀 의도적으로 주소라는 말을 집어넣어서 생각을 하도록 합시다. 그저 물리적인 메모리 공간이 아니라 각 프로그램이 메모리에 적재되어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배치되어지는, 즉 나열되어지는 순서 혹은 offset 값 정도에 대한 의미 정도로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물리적인 주소가 아니라 논리적인 주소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사용자 주소 공간이라는 것은 특정 사용자 응용 프로그램이 실행되어져서 메모리에 적재되어지기 위해서는 코드 영역, 정적 데이터 영역, 그리고 힙 영역, 스택 영역으로 나뉘어지잖아요. 자, 이렇게 나뉘어져서 펼쳐진 부분들에 대한 상대적인 나열 순서들을 순번을 매겨놓은 것으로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역시 커널 주소 공간이다라는 것은 커널에 의해 배타적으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커널 코드나 혹은 커널 데이터 혹은 디바이스 드라이버 등이 배치되어지는 그런 논리적인 주소 공간을 커널 주소 공간이다라고 표현한다라는 거예요. 뭐 실제 사용자 주소 공간이 메모리 어디에 할당되어질지, 또 커널 주소 공간이 메모리 어디에 할당되어질지는 전혀 상관없이 각각의 주소 공간들은 CPU 입장에서 접근할 수 있는 0부터 시작되어진 하나의 논리적인 범위를 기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주소 공간을 사용자 공간과 커널 공간으로 구분한 이유는 소위 커널 코드나 커널 데이터들을 사용자 주소 공간과 별도의 공간에 둠으로써 소위 사용자 주소 공간에 있는 코드가 함부로 커널 공간에 있는 코드나 데이터들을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아주기 위해서 분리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간단한 예를 살펴봅시다. 32비트 윈도우 시스템에서 또 리눅스 시스템에서 주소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에 대한 한 예시를 살펴보도록 해봅시다. 자, 먼저 32비트 윈도우 운영체제에서의 주소 공간을 살펴보면 0번지서부터 시작해서 4GB, 우리 32비트 환경에서는 접근할 수 있는 주소의 개수가 총 2의 32승개, 즉 4기가개의 주소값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했어요. 따라서 각각의 주소에 한 바이트씩 저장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최대 4GB까지 접근할 수 있는 주소들을 생성을 하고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중에서 앞에 부분 0번지부터 2기가번지까지 되어지는 부분들은 사용자 공간으로, 또 2기가 주소 공간부터 마지막 4기가 주소 공간까지는 커널 공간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뭐 따라서 현재 윈도우 시스템에서 하나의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이 가질 수 있는 최대 크기는 현재 최대 2GB까지 가능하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반면에 리눅스 시스템에서는 전체 4GB 공간을 사용자 공간을 위해서 3GB, 나머지 1GB 부분이 커널 공간으로 나뉘어져서 윈도우 시스템보다는 좀 더 큰 응용 프로그램의 크기를 유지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어요. 자, 다시 말해서 이런 주소 공간은 물리적인 메모리의 주소가 아니라 소위 가상적인, 논리적인 그런 주소들의 나열인 것이고 실제 메인 메모리의 물리적인 주소 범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점을 꼭 명심을 해두세요. 그저 하나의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질 때 CPU 입장에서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관점에서 보여지는 주소의 범위가 되어지는 것이고, 뭐 A라는 프로그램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0번지서부터 2기가까지가 사용자 공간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 이후가 커널 공간처럼 보이는 거예요. 역시 B라는 어플리케이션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그 자신의 사용자 공간은 역시 0번지서부터 2기가까지의 범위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 이후는 커널 공간으로 보여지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각각의 응용 프로그램들은 0번지부터 시작되어지는 고유한 사용자 공간과 2기가 번지부터 시작되어지는 공통의 커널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각 프로그램 입장에서는 자기 자신은 4기가 범위만큼의 논리 주소들을 접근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처럼 보여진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 문제가 되어지는 것이 현재 내 시스템에는 현재 32비트 윈도우 환경에서는 최대 장착할 수 있는 물리적인 메모리의 크기가 4GB밖에 되지 않는데 이렇게 여러 개의 프로그램들이 서로 4GB만큼의 영역을 사용하겠다라고 한다면 뭔가 주소 영역들이, 실제 물리적인 저장 공간들의 영역들이 서로 충돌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더불어서 내 시스템에는 좀 메모리가 최소한으로만 장착이 되어져서 물리적인 메모리가 4GB보다 더 적게 탑재되어졌다라고 한다면 그땐 또 어떻게 처리되어질 것인가 라는 문제점들이 생기게 되어질 것이에요. 따라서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운영체제 내부에서는 소위 가상 메모리 기법이라고 해서 주기억장치의 물리적인 주소값과 CPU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논리적인 주소값들을 서로 분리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주소 공간이라는 것은 그저 논리적인, 소위 실제 물리적인 주소가 아니다라는 의미에서 논리적인 혹은 가상적인 주소 공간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응용 프로그램 A에서는 그저 그 자신이 0번지서부터 최대 4기가까지라는 하나의 논리적인 주소들을 유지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 논리적인 주소 영역 안에 있는 특정 값들이 물리적인 메인 메모리 어디에 탑재되어지느냐라는 것은 소위 주소 매핑 테이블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서 실제 메모리를 할당해 주게 되고 또 할당된 메모리를 참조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 기억장치를 사용함에 있어서 우리 지역성의 원리라는 것이 있잖아요. 하나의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질 때 참조되어지는 메모리의 영역은 전체 영역이 아니라 어떤 특정 부분에 집중되어져 있다라는 특징을 감안해 본다라고 한다면 현재 내가 4GB 되어지는 메모리 영역을 모두 다 현재 4GB 혹은 그보다 적은 메모리 안에다가 다 탑재할 필요가 없더라라는 거예요. 당장 실행에 필요할 내용들만 탑재해 놓고 그 부분들을 이런 매핑 테이블을 통해서 참조할 수 있도록 해주자라는 것이 기본 개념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내가 가지고 있는 메인 메모리의 용량이 4GB 혹은 그거보다 더 적다 하더라도 각각의 가상적인 논리주소 공간이 4GB씩 갖고 있는 다수개의 프로그램들이 동시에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것이고, 물론 각자 온전한 내용을 다 탑재할 수는 없을 것이고 당장 필요한 일부들만 매핑 테이블을 통해 가지고서 메모리에 탑재해 놓고 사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 제한되어진 물리 메모리 공간들을 다수의 프로그램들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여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뭐 이런 기법을 가상 메모리라고 해서 우리 뒤에 가서 9장, 10장에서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것이에요.
자, 더불어서 CPU의 실행 모드도 사용자 모드와 커널 모드 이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사실 CPU 내부의 모드 레지스터라는 것을 통해서 현재 어떤 모드로 CPU가 동작되어지는지를 구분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어요. 소위 사용자 모드라는 것은 사용자 주소 공간만 접근할 수 있는 모드를 가리켜요. 일반적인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을 수행을 할 때 처리되어지는 모드인 것이죠. 자, 이 사용자 모드에서는 커널 주소 공간의 접근을 불허해주고 또 특권 명령이라고 해서 어떤 입출력 장치로부터 입출력하거나 뭐 타이머를 설정하고 뭐 인터럽트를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 처리한다든가 혹은 시스템을 강제 중단한다라는 것과 같은 시스템 관련 처리를 위해서 설계되어진 특별한 CPU 명령어를 가리키는데 그런 명령들의 실행들은 모두 다 허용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명령들을 수행하고자 하거나 커널 주소 공간을 접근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예외가 강제로 발생되어질 수 있도록 처리하는 그런 모드가 되어져요. 자, 반면에 커널 모드라고 하면 혹은 슈퍼바이저 모드라고 불려지는 모드에서는 전체 주소 공간에 모두 접근할 수 있어서, 즉 앞에서 봤던 사용자 공간과 커널 공간 이 모두를 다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즉 제한 없이 모든 주소 공간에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 특권 명령이나 혹은 하드웨어를 접근하는 부분까지도 다 허용되어지는 그런 모드를 가리킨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일반적으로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이 수행되어질 때는 사용자 모드에서 수행되어질 것이고, 사용자 모드에서 수행되어지는 하나의 프로그램이 특정 커널 코드를 수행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을 때, 혹은 하드웨어를 제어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위해서 커널 코드를 수행을 해줘야 할 것이고, 그 커널 코드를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커널 모드로 전환한 다음에 접근하는 일이 필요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림을 통해서 사용자 모드와 커널 모드에서의 메모리 접근을 간단히 살펴보게 되어지면, 현재 CPU의 모드 레지스터에 1의 값이 설정이 되어 있으면 얘는 사용자 모드다라고 가정하고, 뭐 0의 값이 설정이 되어 있으면 커널 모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현재 사용자 모드 상황에서는 사용자 프로그램을 수행하는 것이 허용이 되어지는 것이고, 이 순간에 혹시라도 불법적으로 커널 공간의 코드나 데이터에 접근하려고 하는 시도가 발생되어지면 이를 강제적으로 차단하도록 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반면에 커널 코드를 수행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CPU의 모드 레지스터의 값을 커널 모드로 전환을 해서 사용자 프로그램에 대한 코드뿐만 아니라 커널 코드에 있는 내용까지도, 즉 전체 논리 주소 공간에 있는 내용들을 온전히 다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해주게 되어지는 그런 특징을 갖게 되어져요.
따라서 사용자 모드에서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다가 시스템 호출이 일어나거나 혹은 인터럽트라는 것이 발생하게 되어지면 이제 사용자 모드에서 커널 모드로 전환할 수 있게 되어져요. 예를 들어서 사용자 응용 프로그램에서 시스템 호출이 발생되어졌다라고 한다면 CPU는 커널 모드로 바뀌어지게 되어지고 이후 커널 코드들을 수행을 한 후에 시스템 호출을 종료하며 사용자 프로그램으로 복귀하게 되어지는 순간에 CPU 기계어 명령에 의해서 다시 사용자 모드로 전환해주게 되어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인터럽트가 발생되어진 경우에도 비슷할 거예요. 뭐 인터럽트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다루겠지만 각 장치에서 CPU에게 인터럽트를 걸게 되어지면 그러면 그 인터럽트에 대한 처리를 하기 위해서 커널 모드로 전환을 하고 커널 공간에 있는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에 대한 처리를 수행을 한 후에 모든 처리가 끝나고 나서 다시 원래 어플리케이션으로 복귀하게 되었을 때 다시 사용자 모드로 전환해 주어서 이후 과정들을 지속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커널 공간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커널 모드로 전환한 후에 접근해야지만 문제없이 접근이 되어지는 것이고, 사용자 모드에서는 커널 공간을 접근할 수 없도록 차단을 해주고 있다 정도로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CPU의 실행 모드는 사용자 모드와 커널 모드가 있는데, 사용자 모드에서는 사용자 공간만 접근을 할 수 있대 커널 모드에서는 전체 공간을 다 접근을 할 수 있다. CPU가 하드웨어를 접근하는 일을 수행을 할 수 있는 것은 사용자 모드에서는 제공되고 있지 않지만 커널 모드에서는 어떤 하드웨어든 접근을 허용해주고 있는 것이죠. 역시 CPU가 처리 가능한 명령어들은 특권 명령어는 사용자 모드에서는 수행할 수 없으나 커널 모드에서는 모든 명령을 다 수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더불어서 프로그램을 수행을 하다가 오류가 발생되어지면 사용자 모드에서는 현재 사용자 모드에서 수행 중인 프로그램만 종료하게 되어지고 시스템에는 그다지 영향을 주지 않지만 커널 모드에서 오류가 발생되어지면 이 시스템 자체에 심각한 오류가 발생된 것으로 간주되어져서 시스템 자체가 종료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어떤 특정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좀 제한을 둘 것인지 아니면 전체 시스템 차원에서 허용할 것인지에 따라 두 가지 모드가 제공되어진다 정도 기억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실행 모드와 관련되어져서 몇 가지 사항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보면 사용자 모드와 커널 모드는 누가 제공하는 기능인가를 한번 살펴봅시다. 각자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기 바래요. 사용자 모드, 커널 모드. 자, 이건 운영체제가 제공하는 기능이에요? 아니면 CPU가 제공하는 기능이에요?
그렇죠. 모드에 대한 것은 CPU 내부의 모드 레지스터를 통해서 식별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CPU의 기능이 될 거예요. 자, 이런 CPU의 모드 레지스터의 값을 그저 운영체제가 살펴보면서 적절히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운영체제가 CPU의 모드 레지스터를 통해서 뭐 사용자 모드이다 혹은 커널 모드이다 이렇게 구분을 해서 작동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커널 공간에 대해서 좀 보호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하고자 하는 거예요. 모든 어플리케이션에서 모든 메모리 영역을 다 접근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한다면 뭔가 부적절한 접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뭐 C 언어나 C++ 같은 언어 보면 우리 포인터를 통해서 임의 번지의 메모리에 접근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커널 영역에 있는 데이터도 함부로 접근하는 일들이 가능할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불법적인 정보들을 취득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어떤 현재 실행에 관계되어지는 부분들을 훼손시켜 버릴 수도 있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실수로 혹은 고의로 운영체제 영역인 커널 공간에 있는 내용들을 접근되어지지 못하도록 보호해주는 일들이 1차적인 것이고 그걸 통해서 각 응용 프로그램에서 오류가 발생하더라도 전체 시스템에 영향을 주지 못하고 그저 그 사용자 모드에서 동작하고 있는 각 응용 프로그램만 중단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반을 마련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보면 각 응용 프로그램이 커널 코드를 그러면 호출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절대 응용 프로그램은 커널 영역에 있는 커널 코드를 직접 호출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 그런 커널 코드를 이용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아, 그렇죠. 운영체제가 제공해주는 시스템 호출이라는 걸 통해서 간접적으로 호출하는 일이 필요하게 될 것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사용자 모드와 커널 모드 중에서 어떤 모드가 더 많이 사용되어질까요? 사용자 프로그램들이 수행되어진다라고 하니까 사용자 모드가 많이 사용되어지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실제 로그 기록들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사용자 모드보다는 커널 모드가 더 많이 사용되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하나의 사용자 프로그램이 수행되어지는 과정 중에 많은 처리를 운영체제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형태가 된다라고 그랬잖아요. 나는 사용자 프로그램을 수행을 했지만 그 사용자 프로그램이 내부적으로 운영체제의 기능들을 이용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또 때에 따라서 어떤 처리가 즉각적으로 일어나고 나서 아무런 처리도 필요 없는 순간에는 소위 system idle process라고 해서 커널 모드에서 수행 중인 프로그램이 내부적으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뭐 예를 들어 우리 윈도우 시스템에서 작업 관리자를 통해 CPU들이 어떤 작업들을 수행을 하는지를 쭉 도식적으로 나타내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그림에서 보면 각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 그래프의 높낮이를 통해 얼마나 CPU가 많이 사용되고 있느냐라는 걸 나타내주고 있어요. 자, 이 위에가 100%이니까 현재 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CPU가 좀 많이 작업하는 순간이고, 또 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CPU가 상대적으로 많이 놀고 있는 그런 순간이 되어지겠죠. 자, 각 순간에서도 보면 여기 좀 옅은 색으로 표현되어지는 부분이 전체 CPU 시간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 중에 진한 색으로 표현되어지는 부분이 커널 모드로 수행 중인 시간이다 라는 거예요. 요 시각에서 본다라고 하면 전체 CPU 타임 중에서 커널 모드가 사용하는 시간이 한 절반 좀 못 미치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커널 모드로 수행되어지는 시간이 거의 대부분 전체 CPU 시간의 뭐 8, 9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작업이 수행되어지느냐에 따라 이 내용은 다 달라질 거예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보면 이렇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주소 공간이라는 소위 논리적인 주소 영역에 대한 개념과 CPU의 두 가지 실행 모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개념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이후에 우리 운영체제의 좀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소개하게 되어질 테니까 개념에 대한 얘기 좀 잘 정리해 둘 수 있기 바랍니다. 예, 수고했습니다.